안녕하세요. 신비롭고 흥미로운 관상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북한의 최고 지도자 김정은 위원장, 그리고 그의 배우자 리설주 여사, 마지막으로 최근 국제사회의 주목을 한몸에 받고 있는 김주애 양에 이르기까지 이 세 인물의 관상학적 특징과 그들이 가진 의미에 대해 깊이 있는 추론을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단순히 외형을 넘어 그들의 운명과 역할, 북한이라는 특수한 사회에서의 이미지 변화까지 관상이라는 프리즘을 통해 다각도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관상이라는 것은 단순히 얼굴 생김새를 넘어 그 사람의 기질과 성격, 그리고 나아가 운명까지도 엿볼 수 있다고 예로부터 전해 내려왔습니다. 특히 동양에서는 인물의 관상을 통해 그 사람의 운세와 잠재력을 파악하려는 노력이 이어져 왔습니다. 이러한 관상학적 통찰을 바탕으로 우리는 김정은, 리설주, 김주애 세 인물이 현재 북한 사회에서 차지하는 위치와 미래의 행보를 예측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김정은 위원장의 관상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의 얼굴형은 대체로 둥글고 넓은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관상학적으로 둥글고 넓은 얼굴형은 강력한 권력욕과 함께 자신감 넘치는 성향을 상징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얼굴형은 종종 온화하고 포용력 있는 성격으로 비춰질 수도 있지만 그 이면에는 자기중심적이고 지배적인 성향이 강하게 내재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둥근 얼굴은 마치 달처럼 꽉 찬 에너지를 품고 있는 듯한 인상을 주며 이는 주변을 아우르고 통솔하려는 강한 의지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또한 넓은 얼굴은 스케일이 크고 대담한 결정을 내리는 데 주저함이 없는 기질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최고 지도자로서의 권위와 카리스마를 구축하는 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을 것입니다. 단순히 외형적인 둥글고 넓은 얼굴을 넘어 그의 얼굴은 거대한 대지를 연상시키며 모든 것을 포용하면서도 그 위에 확고한 자신의 영역을 구축하려는 본능적인 리더십을 암시합니다. 피부의 탄력과 윤기는 건강한 기운과 더불어 타고난 복록을 상징하며 이는 그의 권력이 쉽사리 흔들리지 않을 것임을 관상학적으로 지지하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얼굴의 전체적인 균형은 내면의 안정감과 외부 활동에서의 일관성을 보여주어 예측 가능하면서도 강력한 지도자의 모습을 투영합니다. 그의 얼굴을 통해 우리는 단순한 한 개인을 넘어 북한이라는 국가의 상징적인 얼굴을 마주하는 듯한 복합적인 인상을 받게 됩니다. 김정은 위원장의 눈매는 깊고 날카로운 인상을 줍니다. 관상학에서 눈은 마음의 창이라고 불리며 그 사람의 정신과 의지를 가장 잘 드러내는 부위로 꼽힙니다. 깊은 눈은 사려 깊고 통찰력 있는 면모를 나타내며 날카로운 눈매는 결단력이 강하고 목표 지향적인 성격을 시사합니다. 김정은 위원장의 이러한 눈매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의 눈빛은 종종 냉철함과 더불어 타인을 압도하는 듯한 기운을 발산하며 이는 주변 인물들에게 복종과 경외감을 동시에 불러일으키는 요소로 작용했을 것입니다. 깊은 눈은 또한 비밀스러운 내면 세계와 복잡한 계산 능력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과는 달리 속으로는 끊임없이 상황을 분석하고 최적의 전략을 모색하는 지략가의 면모를 엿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과거 김일성 주석이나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눈매와 비교했을 때 김정은 위원장의 눈은 다소 짧고 얇은 듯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이는 단순히 외형적인 특징을 넘어 어쩌면 자신만의 새로운 이미지를 구축하려는 무의식적인 시도로도 볼 수 있습니다. 즉, 과거 선대 지도자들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통치, 스타일과 리더십을 확립하고자 하는 내면의 욕구가 외형에 반영된 것일 수도 있다는 상상력을 발휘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눈은 고유한 개성과 차별성을 드러내고자 하는 강한 열망을 나타내며 이는 그가 북한의 역사를 자신만의 방식으로 새로이 써 내려가고자 하는 야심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김정은 위원장의 관상은 강력한 권력, 의지와 추진력을 바탕으로 한 최고 지도자로서의 면모를 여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의 관상은 단순히 개인적인 운명을 넘어 북한이라는 국가의 운명을 짊어진 리더로서의 숙명적인 기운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일부 관상가들은 김정은 위원장의 상을 두고 과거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상보다 여자를 많이 만날 수 있는 상이라는 다소 흥미로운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이성 관계를 넘어 주변 사람들에게 매력을 발산하고 인연을 맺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즉, 대중을 사로잡고 지지 세력을 구축하는 데 유리한 관상을 지녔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러한 관상학적 특징들이 김정은 위원장이 북한 사회에서 견고한 리더십을 유지하는 데 알게 모르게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의 얼굴에서 풍겨나오는 위엄과 동시에 친근함은 대중에게 복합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키며 이는 그가 지지층을 결집하고 내부 결속을 다지는 데 긍정적으로 작용했을 것입니다. 또한 그의 턱선과 목 부분의 발달은 끈기 있는 인내심과 강인한 정신력을 상징하며 이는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자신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추진력을 보여줍니다. 관상학적으로 이러한 특징들은 타고난 지도자로서의 자질과 더불어 쉽게 포기하지 않는 불굴의 의지를 나타내는 중요한 표징이 됩니다. 그의 얼굴 전체에서 느껴지는 단단함은 외부의 압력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신념을 반영하며 이는 북한 체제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임을 암시합니다. 김정은 위원장의 코는 크고 두꺼워 재물과 권력에 대한 집착이 강함을 나타내고 큰 입은 뛰어난 말솜씨와 설득력을 암시하며 이러한 특징들이 북한 내에서의 그의 강력한 입지를 뒷받침합니다. 다음으로 리설주 여사의 관상을 살펴보겠습니다. 리설주 여사의 얼굴은 전반적으로 외교적이고 평온한 이미지를 풍깁니다. 관상학적으로 이러한 얼굴은 부드럽고 온화한 성품을 지녔으며 주변과의 조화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물로 해석됩니다. 그녀의 얼굴에서는 강압적이기보다는 포용적이고 안정적인 기운이 느껴지며 이는 북한이라는 폐쇄적인 국가에서 대외적으로 부드러운 이미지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마치 평온한 호수와 같은 얼굴은 상대방에게 안정감과 신뢰감을 주어 외교적인 상황에서 긍정적인 효과를 발휘했을 것입니다. 그녀의 얼굴은 마치 잔잔한 물결이 일렁이는 호수처럼 평화로움과 깊이를 동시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는 격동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평화와 더불어 주변 사람들에게 편안함과 안정감을 제공하는 능력을 지녔음을 의미합니다. 피부는 곱고 윤택하여 건강한 기운과 더불어 타고난 복덕을 상징하며 이는 그녀가 김정은 위원장의 배우자로서 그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얼굴의 전체적인 조화는 그녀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균형을 잃지 않고 침착하게 대처하는 능력을 지녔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관상학적 특징들은 그녀가 단순히 퍼스트레이디의 역할을 넘어 북한의 대외 이미지를 개선하고 국제사회와의 소통 창구를 담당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잠재력을 지녔음을 나타냅니다. 리설주 여사의 눈은 크고 부드러운 것이 특징입니다. 크고 부드러운 눈은 감성적이고 섬세한 성향을 나타내며 타인의 감정을 잘 헤아리고 공감하는 능력이 뛰어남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눈매는 그녀가 단순히 퍼스트레이디로서의 역할만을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김정은 위원장의 곁에서 정서적인 지지자가 되어주고 때로는 대중과의 소통에서도 부드럽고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데 기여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남을 배려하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고 갈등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처하는 능력이 뛰어날 것이라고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따뜻하고 깊이 있으며 이는 상대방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동시에 진정성 있는 소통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러한 눈은 뛰어난 통찰력과 함께 주변의 분위기를 읽고 그에 맞춰 행동하는 지혜를 상징합니다. 또한 크고 부드러운 눈은 예술적 감각이나 뛰어난 미적 감각을 지녔음을 나타내기도 하며 이는 그녀가 공식 석상에서 보여주는 세련된 스타일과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녀의 눈은 단순한 시각 기관을 넘어 북한 사회에 희망과 위로를 전달하는 매개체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녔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리설주 여사의 입은 적당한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관상학에서 입은 언어와 소통 능력을 상징합니다. 적당한 크기의 입은 말을 할 때 신중하게 생각하고 조리 있게 자신의 의견을 전달하는 데 능숙한 사람으로 해석됩니다. 즉, 감정적으로 말을 쏟아내기보다는 상황과 분위기를 고려하여 적절한 단어를 선택하고 효과적으로 소통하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특징은 그녀가 공식 석상에서 보여주는 침착하고 우아한 모습과도 일맥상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입은 재복과도 연관이 있는데 적당한 크기의 입은 재물을 잘 관리하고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는 경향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녀의 입술은 도톰하고 선명하여 건강한 기운과 더불어 인복을 상징하며 이는 그녀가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며 안정적인 삶을 영위할 것임을 암시합니다. 입꼬리가 살짝 올라간 형태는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성격을 나타내며 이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그녀의 강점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입은 북한 사회에 부드러운 메시지를 전달하고 대중과의 교감을 이끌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관상학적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리설주 여사의 위상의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김정은 위원장의 애민 지도자 이미지를 부각하고 북한 체제에 온화하고 현대적인 이미지를 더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하지만 김주애 양이 공식 석상에 부상하면서 리설주 여사의 역할은 다소 축소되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제는 김정은 위원장과 김주애 양을 보좌하는 역할로 변화하고 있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관상학적으로 볼 때 이는 그녀의 운세가 변화의 시점에 놓여 있음을 암시할 수도 있습니다. 그녀의 부드럽고 외교적인 관상은 이제 새로운 인물인 김주애 양에게 빛을 비춰주는 조력자의 역할로 전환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마치 만월이 점차 기울며 다음 초승달을 기다리듯 그녀의 관상이 시대의 흐름 속에서 새로운 역할을 찾아가고 있는 것이 아닐까 상상해 봅니다. 이러한 변화는 결코 그녀의 중요성이 줄어든다는 의미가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차원의 리더십과 역할을 부여받았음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김주애 양의 뒤에서 든든하게 받쳐주는 존재로서 그녀는 북한 사회의 안정과 계승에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어머니로서의 역할은 물론 미래 세대에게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는 교량 역할을 하며 북한의 미래를 더욱 굳건하게 다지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리설주 여사의 관상이 지닌 유연함과 적응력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환경의 변화에 따라 자신의 역할을 성공적으로 재정의하며 여전히 북한 사회에서 중요한 영향력을 행사할 것입니다. 리설주 여사는 김정은의 내조 역할을 전담하며 문화적, 외교적 측면에서 더욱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녔습니다. 이제 가장 큰 관심과 논란의 중심에 있는 김주애 양의 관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직 어린 나이지만 그녀의 등장은 북한의 미래를 예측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되고 있습니다. 김주애 양의 외모는 김정은 위원장의 눈과 리설주 여사의 코와 입을 닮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이는 단순한 유전적 특징을 넘어 관상학적으로 매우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아버지의 눈을 닮았다는 것은 아버지의 강한 의지와 결단력을 물려받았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눈은 곧 정신이기에 아버지의 카리스마와 리더십을 이어받을 잠재력이 내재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동시에 어머니의 코와 입을 닮았다는 것은 어머니의 섬세함, 소통 능력, 그리고 대중과의 조화로운 관계를 형성하는 능력을 물려받았음을 의미합니다. 코는 자존심과 재물을, 입은 소통과 표현력을 나타내므로 어머니의 우아하고 신중한 면모가 그녀에게도 발현될 것이라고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즉, 김주애 양의 관상은 아버지의 강력한 리더십과 어머니의 부드러운 소통 능력을 겸비한 매우 독특하고 강력한 잠재력을 가진 관상으로 해석될 여지가 충분합니다. 이러한 조화는 그녀가 미래의 북한을 이끌게 될 경우 기존의 강경 노선과 더불어 유화적인 대외 정책을 동시에 추진할 수 있는 능력을 지녔음을 암시합니다. 그녀의 얼굴은 선대의 장점만을 취합하여 미래를 위한 새로운 지도자의 전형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아직 미완의 얼굴이지만 그 속에서는 이미 강한 기운과 함께 미래에 대한 무한한 가능성이 엿보입니다. 관상학적으로 밝고 온화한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아버지 김정은의 보호를 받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미래를 상징한다고 해석될 수 있습니다. 김주애 양의 패션은 리설주 여사의 패션과 헤어스타일을 흉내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어머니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어머니의 역할과 위상을 이어받으려는 시도로도 볼 수 있습니다. 패션은 그 사람의 정체성과 메시지를 드러내는 중요한 수단이므로 어머니의 스타일을 계승하는 것은 다음 세대의 퍼스트레이디로서의 역할을 미리 학습하고 준비하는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외형적인 모방은 대중에게 리설주 여사의 후계자 혹은 그 이상을 넘어설 인물이라는 메시지를 은연중에 전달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유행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권력 계승의 중요한 상징적 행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어머니의 세련된 이미지를 차용함으로써 그녀는 자신이 미래의 북한 사회의 얼굴이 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대외적으로 천명하는 것입니다. 옷차림과 헤어스타일은 개인의 취향을 넘어 정치적 메시지와 권력의 계층을 시각적으로 드러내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김주애 양이 이러한 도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은 그녀가 이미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정치적 감각과 이미지 관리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수동적인 후계자 후보가 아니라 능동적으로 자신의 입지를 다져나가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김주애 양은 존귀하신 자제분으로 불리며 김정은 위원장의 후계자 가능성이 강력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의 주요 행사 동행은 김주애 양의 위상을 공식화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관상학적으로 볼 때 그녀의 얼굴에서 느껴지는 당당함과 자신감은 이러한 높은 위상에 걸맞은 기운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아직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표정에서는 호기심 어린 순수함과 더불어 때로는 꿰뚫어보는 듯한 깊은 눈빛이 엿보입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보호받는 존재가 아니라 스스로의 의지와 주관을 가진 독립적인 인물임을 암시합니다. 특히 그녀의 이마는 넓고 깨끗하여 타고난 총명함과 더불어 지도자로서의 명석한 두뇌를 상징합니다. 관상학에서 이마는 초년운과 조상의 덕을 나타내는데 김주애 양의 이마는 매우 긍정적인 기운을 발산하고 있어 그녀의 미래가 밝을 것임을 예견합니다. 또한 그녀의 귓불은 두툼하여 복록과 인복이 많음을 의미하며 이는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성공적인 삶을 영위할 것임을 나타냅니다. 귓불의 두툼함은 또한 건강하고 장수할 관상으로도 해석됩니다. 얼굴의 전체적인 골격은 강단 있고 굳건하여 어떠한 어려움에도 쉽게 굴하지 않는 강인한 정신력을 보여줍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김정은 위원장이 공개되지 않은 아들의 여러 조건이 후계자로서 부족하다고 여길 경우 김주애 양을 후계자로 선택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그녀의 관상은 이러한 가능성을 충분히 뒷받침할 만한 잠재력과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즉, 그녀의 관상은 단순히 예쁜 어린아이의 얼굴이 아니라 미래의 최고 지도자로서 요구되는 여러 덕목과 자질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녀의 눈빛에서는 아버지의 강인한 카리스마가, 얼굴형에서는 어머니의 지혜롭고 부드러운 기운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북한의 새로운 미래를 이끌어갈 이상적인 지도자상을 투영하고 있습니다. 북한 체제의 특수성을 고려할 때 김주애 양의 관상은 단순한 외형적 아름다움을 넘어 권력 승계의 정당성과 미래의 번영을 상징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마치 북한이라는 국가의 새로운 얼굴이자 미래를 향한 희망의 상징처럼 비춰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상학적 해석은 북한 내부에서 그녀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대중에게 그녀의 지도자적 자질을 각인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녀의 잠재력은 아직 완전히 발휘되지 않았지만 이미 관상학적으로는 충분히 주목할 만한 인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김주애의 이름은 김정은이 직접 지었으며 모든 사랑의 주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그녀가 북한 사회에서 차지할 중요한 위치를 더욱 강조하는 요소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세 인물의 관상학적 특징을 종합적인 관점에서 다시 한번 되짚어 보겠습니다. 관상은 외모와 성격, 그리고 더 나아가 운세를 연결하는 전통적인 방식입니다. 특히 정치적 리더십과 대중적 이미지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고 여겨집니다. 김정은 위원장의 강력하고 지배적인 관상은 현 체제를 굳건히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의 둥글고 넓은 얼굴형, 깊고 날카로운 눈매, 크고 두꺼운 코는 지도자로서의 권위와 카리스마를 상징하며 어떠한 난관에도 굴하지 않는 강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는 북한이라는 특수한 사회에서 지도자가 가져야 할 필수적인 덕목으로 여겨지며 그의 통치력을 대내외적으로 과시하는 중요한 수단이 되어왔습니다. 그의 관상은 단순히 한 개인의 운명을 넘어 북한이라는 국가의 정체성과 미래를 대변하는 상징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리설주 여사의 외교적이고 평온한 관상은 한때 북한의 대외 이미지를 부드럽게 하고 김정은 위원장의 애민 지도자 이미지를 부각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녀의 크고 부드러운 눈과 신중한 입은 공감 능력과 뛰어난 소통 능력을 나타내며 이는 폐쇄적인 북한 사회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퍼스트레이디를 넘어 북한의 문화적이고 인간적인 면모를 대변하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김주애 양의 부상으로 그녀의 역할이 변화하는 양상은 관상학적으로도 운세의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그녀가 새로운 세대의 등장을 위해 기꺼이 자신의 역할을 조정하고 더 큰 그림 속에서 조력자로서의 지혜로운 선택을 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녀의 관상은 유연함과 적응력을 바탕으로 새로운 시대의 흐름에 맞춰 진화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리설주는 김정은의 내조 역할을 전담하며 문화적, 외교적 측면에서 더욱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김주애 양의 관상은 현재 북한 사회의 가장 큰 관심사이며 미래를 가늠하는 중요한 지표가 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강인함과 어머니의 유아적인 면모를 동시에 닮은 그녀의 외모는 미래의 북한 지도자로서 요구되는 모든 자질을 갖춘 것처럼 보입니다. 존귀하신 자제분이라는 호칭과 김정은 위원장의 주요 행사 동행은 그녀의 위상을 확고히 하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관상이 단순한 가능성을 넘어 현실적인 후계자로서의 기운을 강력하게 내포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녀의 넓고 깨끗한 이마, 두툼한 귓불은 타고난 복록과 총명함을 상징하며, 이는 그녀가 북한의 미래의 번영과 안정을 가져올 것임을 암시하는 강력한 관상학적 표징입니다. 김주애 양의 관상은 단순히 한 개인의 얼굴을 넘어 북한이라는 국가의 미래상과 권력, 계승의 정당성을 시각적으로 구현하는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녀의 등장은 북한의 대내외 정책의 새로운 변화를 예고하며 국제사회의 관심을 더욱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 세 인물의 관상학적 분석을 통해 우리는 북한의 복잡한 정치적 지형과 미래의 행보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최근 북한 매체는 김정은 위원장과 김주애 양을 중심으로 집중 조명하고 있으며 리설주 여사의 역할은 축소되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는 관상학적으로 볼 때 권력의 무게중심이 다음 세대로 점진적으로 이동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김주애 양의 관상이 지닌 강력한 기운은 북한 지도부가 그녀를 미래의 핵심 인물로 키우고자 하는 의지를 반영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노동당 창건 팔십 주년 기념일에 김주애가 외교 무대에 적극적으로 나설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물론 관상은 어디까지나 하나의 예측 도구이며 모든 것을 결정하는 절대적인 요소는 아닙니다. 하지만 오랜 역사 속에서 관상이 개인의 운명과 사회의 흐름을 읽는 중요한 지표로 활용되어 왔다는 점을 고려할 때 이 세 인물의 관상학적 특징은 단순한 외형적 분석을 넘어 북한의 정치적, 사회적 변화를 이해하는 데 흥미로운 통찰을 제공합니다. 그들의 얼굴에 담긴 메시지는 북한의 현재와 미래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세 인물의 행보가 북한 사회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그리고 그들의 관상이 또 다른 어떤 의미들을 드러낼지 지속적으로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처럼 김정은, 리설주, 김주애 세 인물의 관상을 분석하는 것은 단순히 개인적인 운명을 점치는 것을 넘어 북한이라는 국가의 미래와 대외 정책 방향을 예측하는 데 매우 중요한 실마리를 제공합니다. 그들의 얼굴은 단순한 외형이 아니라 그들이 지닌 리더십의 형태, 대중과의 소통 방식, 그리고 권력의 계승이라는 거대한 서사를 담고 있는 지도와 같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의 관상에서는 강한 권력 의지와 지배적인 성향이 엿보이며 이는 그의 통치 방식과 국제사회에 대한 접근 방식에 그대로 투영됩니다. 그는 자신의 확고한 신념과 비전을 바탕으로 북한을 이끌어가는 강력한 리더의 면모를 관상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눈빛은 흔들림 없는 결단력을, 둥근 얼굴형은 포용력과 함께 자기 중심적인 권력욕을 동시에 드러냅니다. 이는 북한이 외부의 압력에도 굴하지 않고 독자적인 길을 갈 것임을 암시하는 강력한 관상학적 메시지입니다. 김정은의 건강 상태와 대내외적 리더십 변화, 국제적 상황에 따라 김주애의 역할이 더욱 부각될 수 있다는 점은 이러한 관상학적 예측에 더 큰 의미를 부여합니다. 리설주 여사의 관상은 한때 북한의 강경한 이미지를 누그러뜨리고 보다 인간적이고 부드러운 면모를 부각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녀의 온화한 얼굴과 섬세한 눈빛은 대중에게 친근감을 주며 김정은 위원장의 이미지를 보완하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녀의 관상은 외교적인 유연성과 타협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듯했지만 김주애 양의 등장으로 그녀의 역할이 변화하는 것은 관상학적으로 볼 때 시대의 변화에 따른 역할의 재정립을 의미합니다. 그녀는 이제 전면에 나서기보다는 미래 세대를 지원하고 북한 사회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후방 지원자로서의 새로운 관상을 구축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는 결코 그녀의 중요성이 감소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 심층적이고 내밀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형태로 진화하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리설주는 북한 체제를 지지하고 안정성을 더하는 데 기여하며 김주애가 외교 무대에 나설 경우 그녀의 조력자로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김주애 양의 관상은 북한의 미래를 향한 가장 중요한 열쇠를 쥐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카리스마와 어머니의 부드러움을 동시에 물려받은 그녀의 관상은 미래의 북한 지도자로서 이상적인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눈빛에서 엿보이는 총명함과 당당함은 타고난 지도자로서의 자질을 보여주며 이는 북한 체제가 앞으로도 안정적으로 유지될 것임을 시사합니다. 그녀의 이마와 귓불에서 나타나는 긍정적인 기운은 그녀가 북한의 미래의 번영과 안정을 가져올 것임을 암시하는 강력한 관상학적 표징입니다. 김주애 양의 관상은 단순히 한 개인의 얼굴을 넘어 북한이라는 국가의 미래상과 권력 계승의 정당성을 시각적으로 구현하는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녀의 등장은 북한의 대내외 정책에 새로운 변화를 예고하며 국제사회의 관심을 더욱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 세 인물의 관상학적 분석을 통해 우리는 북한의 복잡한 정치적 지형과 미래의 행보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관상에 담긴 의미들이 어떻게 펼쳐질지 지속적으로 관찰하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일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